이엔님 있고, 예. 이분 저 카오가 됐어요, 주먹으로. 아, 자. <laughs> 지금, 자, 지금 너무 약한데, 제가. 아, 지금. <laughs> 아니, 레벨이 높은 게 아니에요, 지금. 근데. 아, 주먹에 지금 죽었죠, 제가? 아, 파이카라님, 주먹도 굉장히 지금 강력해요. 예. 자. <laughs> 주먹에 지금 누웠어요. 자. 아니, 근데 어떻게 주먹에 누웠죠, 제가? 이 보통 주먹에는 잘 안 눕는데. 아. 주먹 인체는 안 되죠? 예? 주먹 강화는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주먹이 뭐 다른 능력치랑 관계가 있나요? 아니, 아무리 랩 차이가 심해도 그렇지. 주먹 두 번에 눕죠, 어떻게? 아, 예, 지금은, 이거는 지금 야영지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가보죠, 우리가. 인원은 지금, 여기는 지금 한 파티, 세 파티, 네 파티, 예. 여섯, 일곱, 여덟. 아, 많은데요? 이게 인원이 적은 게 아닌데, 지금 이불열. 인원이 적은 게 아닌데, 많이 모였어요. 뭐, 8파티가량 모인 것 같은데. 자, 자, 자. 신화열 테리다. 아, 자. 신화열은 그럼, 인원이 어느 정도인가요? 아, 이거 정말. 이분을 8파티는 되는 것 같아요, 최소. 아, 이 인원인데. 자, 8파티가 설마, 아까 그, 다 나온 건가요, 전면전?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아, 여기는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예, 저 달푼님. 별풍선 100개, 팽가이. 예, 성원 감사하고, 자자자, 지금, 아, 이수연 좀, 점사 노리고 일단은 시작하는데 신화열에서요, 존스님 있고요. 아, 여기요, 여기, 여기. 아, 완전히 붙었죠, 지금. 자, 존스님, 존스, 아, 도도한 국님 노리고요, 여기. 자, 인원 자체는 지금 이분들도 많아요. 더군다나 혈맹 칭호, 불도저의 혈이라는 칭호까지 받고 있고요. 아, 반면에 신화열은 강철허리죠. 강철허리예요. 안 무너져요, 잘. 이게 안 무너질 때는 무지 안 무너져요. 신화열도. 예. 자, 저 우유랑. 아, 우유랑님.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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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아, 모커님, 교님, 리삼님. 아, 여기요. 리삼님 노리고 있고. 자, 슈팡, 에이, 그렇죠. 에이, 다 어시가 아직 안 됐고. 흑서님 안 보이는데. 자, 여기요. 대빵 큰거님 보고. 아예 안 보여. 흑범. 아예 안 찍히고, 리삼님. 에. 아, 여기요. 여기 인수연님. 에, 우양님 노리고 지금. 에, 이쪽. 우측에 지금 신화를 많이 포진돼 있어요. 여기, 우측 인수연님. 인수, 도도한 혼님 노리고 있죠. 아, 여기. 아, 일단은 지금, 예, 인원 자체는 이분들도 꽤 많고. 신화 인원은 모르겠는데, 아, 이쪽. 좌측에는 지금 이분들 많이 포진돼 있고. 예, 완전히 중앙교전 접전인데. 자, 텔포 쪽 볼까요? 예, 천사들의 하모니님. 랑팡님 노리고요. 자, 존스님 파티는 텔포 쪽 가까이 지금, 예. 여기 저기 슈팡님 노리는데, 시장이죠? 아, 슈팡님 지금. 상도시장님 노리고. 아, 완전히, 예, 좌우로 갈라서 거의 교전이고요. 존스님 파티만 지금 굉장히 깊숙이 텔포 쪽까지 지금 전진해 있고요. 시팡님 계속 노리는데, 시팡님 존스님, 아, 여기 지금 어셈 들어갔고. 에, 이쪽. 아, 여기. 자, 볼까요? 인수. 전진이에요. 약간씩 약간씩 지금 이불 전진이죠? 아, 백퍼님 노리고 있고요. 아, 여기, 이세크. 자, 이쪽. 예, 리삼님 볼까요? 스칸. 아, 이거. 자, 스칸. 아래 떨어지네, 폭종님. 예. 여기 그러나 좀 완전히 지금 언덕 정도고요. 절벽이 아니에요. 떨어지더라도 수습이 가능하죠. 자, 저쪽 빠지는 파티가 있고요. 예, 종리짱나님 파티가 지금, 예, 조님 노리면서 빠지고. 에, 야, 이거. 조님, 예, 신학영통님 노리고요. 아, 슈팡님 파티 여기까지 왔어요. 에, 이쪽 언덕에 넓게 지금, 예. 아, 포진돼 있고, 축복 있는 상태고, 도두고, 에, 이쪽. 아, 이쪽에 아주 길게 이 언덕을 지금, 아, 이렇게 길게 포진돼 있는데요. 완전히. 아, 여기 지금, 별담님하고요. 지팡님 달성. 방님, 양팡님, 에, 교님 볼까요? 에, 인수연님 노리고요. 자, 인수연님. 인수연님, 에, 어시가. 아, 어시가 좀 리삼님. 도도무무님 노리고 있어요. 아, 요쪽, 뒤쪽에, 텔포 쪽에서 만약에 추가로 합류하는 파티, 그렇죠. 아, 여기요, 여기. 예, 라님하고, 예, 이쪽. 이쪽. 여기는 지금 리삼님, 범팡님 노리고 있고요. 예, 계속 합류하죠. 뒤쪽, 예, 여기요, 여기. 신하롱님, 예, 라님. 자, 오삼님 누운 상태. 자, 그렇다면 텔포 쪽은 신하열 계속 합류하면서 지금 교전해주고 있고요. 아, 지금 여기. 자, 자, 불도저 지금 이불혈이. 자, 예, 여기 밀다가 주춤했어요. 중앙 쪽에서 지금, 예, 완전히 전선이 중앙 쪽. 여기까지 지금, 예, 교착 상태예요. 아, 이중허리. 아, 야, 이 보라가 됐죠? 예, 물론 이건, 예, 죽고. <laughs> 저 범위 맞으면 죽기 때문에. 아, 이건 미스예요, 제가. 자자자자. 주먹에도 죽기 때문에, 이건 뭐. 예, 몸을 잡고. 슈퍼. 예, 타겟 안 잡히고. 신화학당님. 예, 이쪽. 예, 여기. 대빵 큰 거님이. 아, 억범님 안 잡히고. 리삼님, 파이카라님, 워프야님 볼까요? 아, 워프야님 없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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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인수연님. 아, 직사님 노리고요. 야, 여기 굉장히 지금 언덕 끼고 지금 교전 치열한데. 아, 여기. 자, 뒤쪽, 볼까요? 여전히 좀 있고요. 아, 여기. 자, 직사님. 예, 코인님 노리. 자, 존스님 파티 볼까요? 아, 이쪽이요. 중앙 아래쪽에 존스님 파티. 예, 죽팡님 노리고 있고. 아, 이쪽이요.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는데요, 지금 신화열이. 아. 자, 이부렬이 한번, 전진해서 밀고 들어올 때 지금 안 밀렸어요. 여기 언덕 끼고 지금 길게 전선 형성하면서 텔포 쪽 교전 합류하는 캐릭 안전을 도모하고요. 자, 부활 되시는 분들도 부활 좀 해주시고. 자, 죽방. 어프야님. 아유, 파티리제, 아, 죽방 파티리제. 들어가자. 들어가자. 디리저렉션까지 들어가고, 대빵 이삼님. 파이카라님 노리고 있어요. 자. 치열한데요, 여기 지금. 자, 이삼. 예. 아, 전진이에요. 지금 약 조금씩 조금씩. 자, 여팡님. 옹달샘님, 이 파티 뒤쪽에 포진돼 있어요. 여기. 이게 혈맹 깃발이에요. 자, 도도 부모님. 아, 움직이는데 조금씩. 아, 이거 좀 조금씩, 이쪽으로 밀고 가고 있어요, 지금 신화열이. 자, 리삼님 볼까요? 아, 이 막삼님 지금. 없어요, 없어, 버프가 지금. 아, 여기. 인스. 예, 신팡. 아, 진짜 바람처럼 살다님 누운 상태인데 지금, 예, 좀 일어났고요. 아, 캔님, 댄님 지금 누운 상태죠. 아, 여기 지금, 아, 이제 미는데요. 이쪽, 아, 학비는 누운 상태. 이 삼님이 지금, 손님, 뽀노님 볼까요? 아, 존스님 파티는 여기 있어요. 피로님 노리고 있고. 아, 뒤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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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전선이 뒤쪽으로. 그러나 흑비운이 바람처럼 살다님 누운 상태고요. 아, 뒤쪽은 이제 별담 이 파티가 좀, 그 존스님. 아, 여기. 아, 루판 형님 누운 상태인데요. 호박님 막, 아, 여기. 야, 다시 일어났죠. 아, 지금 자. 죽기. 도도한 사님 노리고. 아, 이쪽. 아, 이걸 쭉 그냥, 멀뚱히 일수님 파티가 누웠는데 있죠. 아, 이걸 그냥 쭉 밀었고, 한 번에, 아, 여기까지 밀었는데요. 자, 난님 애플 풍선 10개, 팬가입, 성훈 감사하고. 아, 이게 지금 캐하고. 명중님 노리고요. 아, 이거는, 일단 여기까지 끝까지 한번, 예, 신화 파티가 쭉 밀었어요. 자, 다시 섞였죠. 정비된 이브를 지금 파티들. 아, 이수요님, 탱강님, 아, 누운 상태인데. 지금 조스님 볼까? 아, 저기, 이거 스팡님 노리고요, 지금. 아, 이게 어떻게 될지. 그러나, 이브럴도 지금. 아, 정비가 어떻게. 아, 이거. 아, 정비가 안 됐는데요. 자자자. 아, 지금 나머지 이 전부가 그냥 밀고 가는. 이거는, 신화혈이 밀은 모양. 이브럴이 지금 밀린 모양 나왔는데. 아니, 그 인원이 지금 어느 정도죠? 아, 이게 지금 한 파티, 두 파티. 이거 확실히 파악이 안 되는데. 자. 지금, 자, 이게 서버 이전은 안 돼요, 지금. 목요일 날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로 뭐 좀 새롭게 지금 합류된 인원은 지금 없는 건데. 아, 여기요. 아, 이게 뭐 버프도 없고, 지금. 자, 하기님 어서 오시고. 이렇게 한번 쑥 가볼까요? 자, 여기서 일단은, 예, 인원 파악을 해보고요. 스팡 가지가. 대충 보면 알겠죠? 이렇게. 여기는 뭐 한 파티 정도, 두 파티. 그죠? 이렇게. 두 파티, 여기 세 파티 정도, 네 파티.
5파티, 6파티. 그죠? 6파티 정도. 그 다음에 이쪽 볼까요? 자, 여기 7파티 정도. 8파티. 예. 아, 9파티 같은데요. 9파티. 아, <laughs> 자. 예. 예, 대충 여기, 이 뭉태기, 뭉태기 이렇게요. 여기 지금 이런 식으로 좀 보니까 9파티. 예, 천님님. 이거 뭐, 자. 별풍선 감사하고, 팬가입, 성원 감사합니다. 까르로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하고요. 팬가입. 팬가입이 아니죠? 까르로스님. 예, 성원 감사하고요. <laughs> 저기. 자, 이제 지금 풀까요? 예. 자, 녹이고. 아, 예, 맞아요, 맞아, 지금. 아, 여기서 이렇게 붙었나요? 지금 이게, 아, 텔포 끼고 교전인데요. 아, 이거는, 아, 이쪽이요, 이쪽, 아, 이거 지금 계속 추가 합류할 수 있는데, 아, 여기서 완전히 승부를 볼 생각인가요, 양쪽이? 이거는 지금, 아, 자, 끈기 있는 쪽이 유리하죠. 아, 여기 라이벌. 추팡님 노리고, 존스님 볼까요? 예, 인수요님. 아, 이쪽. <coughs> 도도한 노리고요. 도도한 게, 야, 여기. 동팡님 눈 상태. 교님 볼까요? 예, 여기요. 쪼니님 노리고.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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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쪽, 뒤쪽, 뒤쪽도 있고. 아, 이쪽, 이쪽, 예, 지금. 라이벌님 바깥이 들어가는 것 같지? 자, 여기요. 바람처럼 살다님. 정벌님 있고요. 쪼니님 노리고. 초코이님 눈 상태. 아, 여기 지금. 아, 이거 어떻게 될지. 텔포 교전인. 자, 텔포 전면전이에요. 여기 야영지 텔포. 아, 이거는 지금 쉽게 나오는 모양은 아닌데. 아, 이 모양은. 저 교님, 헛꽃님 노리고요. 자, 보통 뭐 빠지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약간. 아, 이것이, 아, 여기가. 사악한님 누운 상태인데요. 자, 인원 차이도 별로 크지 않다라고 보면, 예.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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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2, 3, 지금 시간 잡히고요. 자, 인수연님, 존스님. 아, 이건 타겟 다른 거죠. 신화학당. 리삼님 타겟 잡고 노리고 있어요. 교우님, 에. 다시 볼까요? 어셈이고요. 인수연이 노리고. 자, 예, 식황님 타겟 안 잡히고. 아, 여기서 좀. 자, 이거는 계속 마을 찍고 올 가능성도 있어요. 예. 아, 이쪽에. 아, <laughs> 정말 이거. 에, 국밥이 놓고, 아, 이게 지금. 자, 여기 이쪽이 지금 수습이 안 돼요, 지금. 예, 아직. 에, 지금, 아, 이거 아지트예요. 에, 지금, 아, 국방님이 죽기 눌렀다가 지금. 아, 이거. 아. 자, 밀린 모양이 나왔는데요, 이분들. 자, 신화를 밀은 모양 나오고. 따라가는, 한번 가볼까요? 예. 다일마을까지 혹시. 예, 여기요. 이거는 그냥, 예, 교전은 아니고, 눌러 들어온 거죠. 아.